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 신청 절차와 신청 방법 등 세부사항이 나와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꼭 숙지하시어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신청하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럼 긴급재난지원금 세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은 전국민을 대상으로 이천백칠십일만 가구에 해당되는데 건강보험료상 동일 생계 가구 기준입니다. 지급 규모는 일 인 가구는 사십만 원, 이 인 가구는 육십만 원, 삼 인 가구는 팔십만 원, 사 인 가구는 백만 원이고요. 일회성으로 지급을 합니다. 지급수단은 신용카드, 체크카드 충전과 선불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중 선택하시면 되고요. 지역사랑 상품권은 모바일로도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지원금 신청 절차와 방식은 신용카드, 체크카드의 경우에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신청이 모두 가능한데 온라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세대주가 신청인이 되어야 하고요. 오월 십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는데 카드사 홈페이지에 접속하시어 신청서를 입력하시고 카드사 홈페이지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접수가 되고 난 이후에 사용 승인 및 충전 알림 문자가 도착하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프라인의 경우에는 신청인은 세대주로 온라인과 동일하고 기간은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신청 절차는 카드와 연계된 은행 창구를 방문하시어 신청서를 작성하시되 방문 은행에 신청서를 접수하시면 되고 접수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 사용 승인 및 충전 알림 문자가 도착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및 선불카드 지원금 신청 방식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방식이 있는데 온라인의 신청인은 세대주가 되어야 하고요. 오월 십팔일부터 유월 십팔일까지입니다. 지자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어 신청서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신청서 입력 시 지급수단과 수령 장소를 선택하시고 신청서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정상적으로 접수가 되고 나면 지급준비 알림 문자가 도착한다고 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알림이 도착하고 난 이후에는 관할 주민센터 또는 지역금고은행에서 방문 수령이 가능합니다. 오프라인의 경우 신청인은 세대주, 세대원, 대리인 모두 가능하고요. 오월 십팔일부터 유월 십팔일까지 신청 접수하시면 되는데 신청 절차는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 또는 지역금고은행을 방문하셔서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지급수단을 선택하신 후에 불편하게도 시, 군, 구에 신청서를 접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은행에서 접수를 해주는 건지 아니면 본인이 신청서를 접수를 하는 건지는 아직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네요. 우선 지급 준비가 끝나면 알림 문자가 도착하고 주민센터 또는 지역금고은행에 방문하시어 수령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령 또는 장애인인 경우 다른 가구원이 없을 경우에는 찾아가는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되는데 기간은 오월 십팔일부터 유월 십팔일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대상자가 신청을 하게 되면 주민센터에서 방문하여 접수 및 지원금을 지급해 줍니다. 신청 절차는 전화를 통해 방문 신청을 하시고 주민센터에서 방문해서 접수를 대리해 줍니다. 신청 절차가 완료되고 나면 정상적으로 지급이 되는데 다시 대상자에게 재방문하여 지급을 한다고 하네요. 연세가 많은 독거노인 또는 장애인의 경우에는 꼭 필요할 것 같긴 하네요. 이의 신청 기간도 있는데 오월 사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가능하고요. 가구나 가구원의 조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주소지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이의 신청서 및 증빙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확인이 되고 나면 지급 대상자 여부를 확인 후에 변경되고 나면 통보를 해주는데 조정 결과에 따라 대상자는 지원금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사용처는 앞전에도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고요. 관할 지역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아동돌봄 쿠폰을 기준으로 적용을 하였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업종 제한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유흥이나 레저 등에서는 사용할 수 없고 대형마트에서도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사용기간은 팔월 삼십일일까지고요. 삼 개월 정도 사용기간이 있으니까 빨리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부제로 운영을 한다고 하는데 온라인의 경우에는 지급 상황에 따라 오부제 제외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요. 오프라인의 경우 대상자 조회 및 신청서 접수에 해당된다고 하네요. 출생연도에 따라 끝자리가 십육은 월요일, 이십칠은 화요일, 삼십팔은 수요일, 사십구는 목요일, 오십영은 금요일입니다. 토요일은 모두 신청이 가능한데 역시 토요일은 공휴일이라 주민센터 또는 은행에서 영업을 하지 않겠죠. 그럼 지금까지 긴급재난지원금 신청 방법과 절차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꼭 기간 안에 잊지 말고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